안녕하세요, 냐옹이입니다. 오늘은요, 이렇게 이 눈에 보이는 것 같이 쥬시드롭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조금 먹어봤는데 자세한 설명을 위해 여러분들과 같이 먹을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먹어볼까요? 고고! 짜잔! 안에 모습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건 먼저 소스를 넣고 먹어볼게요. 넣어볼게요. 가끔 제가 손이 좀 부족해서, 제 손은 무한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부족해요. 그러니까 화면이 계속 검은 화면이 나올 때가 있어요. 짠 소리. 와, 짰습니다. 뚜껑을 닫아볼게요. 닫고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이 소스가 은근 셔요. 자, 이 한 개만 먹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까 맛있는 쥬시드롭 이렇게 젤리 하나, 이거 주스 소스를 짜서 먹어봤는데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더 맛깔나는 영상 또는 액괴 영상 또는 아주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친구들 안녕.